안녕하세요, 악마돼지입니다. 네, 오늘은 좀비 반란을 해볼 거고요. 일단 제가 이거는 많이 하니까 종말 모드로 갈게요. 일반 모드, 그, 그 일반 모드 갈게요. 종말 모드는 사실 쫄았어요. 네, 종말 모드는 아직 못하겠고, 예, 일반 모드 정도는 쉽거든요. 어, 플레이, 맵 로딩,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아니, 나 필요 없고요. 다가오는 좀비, 엠구. 뭐하지? 어, 이거 사기인데. 어디 있다는 거야, 좀비가? 어디 있다는 거야? 좀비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는. 좀비가 없는데? 좀비 없는데? 아, 저 이거 많이 하거든요, 꿀잼이어서. 오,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왜? 아, 아저씨 바쁘신가 보네. 아니, 괴물을, 얼, 개, 아니, 좀비 얼굴 보고 싶은데 좀비 얼굴을 볼 수가 없네. 저는 일단, 어, 잠깐, 뭐야. 지도가 로드됩니다. 기다려, 기다려 주십시오. 괜찮은데? 알겠습니다. 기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사부님. 이거 뭐였지? 이런 건 제가 못 봤거든요. 사천 포인트, 나 영 포인트인데? 나 거친데? 좀비 발라는데 왜 군인이 한 세 명밖에 없는데? 뭐지, 이거? 아, 예. 일단은 수류탄 어떻게 하냐. 좀비 왜 안 나와? 좀비 빨랑 나와야지 꿀잼이네. 좀비 빨리 나와라. 아, 이거 언제 시작하는지 모르겠거든요. 아, 됐다. 이제 다가오는 좀비. 아우, 아, 파란색 겨울 그치에 것 같은데. 아, 좀비 빨랑 나와라. 꿀잼이야. 좀비 빨랑 나오는 게. 좀비 빨리 나오는 게 꿀잼인데 좀비가 안 나오네. 좀비 좀 나와라. 엠구로 내가 다 싹쓸이 해준다. 어야, 나 내려가고 싶은데. 어떻게 내려가노? 나 혼자 놀고 있네. 좀비 나타나는데 나 혼자 놀고 있어. 나 왜 이러냐? 아니, 대포가 안 나가. 좀비가 없는데? 아, 저기 있구나. 아, 내 총 어디 있어? 있다. 자동으로 되거든요. 날라가는데 너무 멀어서 안 된다 이게.
좀비가 안 올라오는데요? 어, 좀비 올라와야 되는데. 장전, 오케이. 음, 그리고 어, 칼이었어, 이거? 오케이, 이걸로. 어우야, 왜 이렇게 안 죽니? 나 내려가고 싶은데 내려가는 게 꿀잼인데. 드디어 준비하시고 쏘시오. 엄청 많이 죽는다. 당, 방탄특공대. 아, 좀비가 왜, 아, 좀비 아저씨 왜 여기 왔어? 어, 됐다, 죽였다. 좀비가 왜 여기서 나와? 그래도 좀비가 얼마 안 오는데? 아, 엄청 많네? 좀비 발란 맞네, 이거. 좀비 겁나 많이 와. 죽어라! 몇 개 많이 죽였어. 오는 애들 죽여. 아, 누구세요? 이 아저씨 맞춰볼까? 안 되네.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냐고. 죽어라. 아, 이, 아저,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자꾸 가니? 내려가고 싶은데 어떻게 내려가는 걸까요? 레벨을 올렸습니다. 나이스! 누구 레벨을 올렸지, 근데? 나 어떻게 내려가지? 아, 떨어지는 게 꿀잼인데. 하늘 여기서 싸는 건 꿀, 노잼이야. 어떻게 내려가지? 좀비가 좀 내려와야 되는데. 호도 저게 뭐지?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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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좀비 반란이 이런 게임이었나? 나가야 돼. 오케이, 총 바꿔. 아, 이거지? 아, 이거였나? 어, 이거다. 오케이, 저도 방. 오케이, 많이 죽였고. 오늘은 죽여야 돼. 얼마나 죽여야 되는 거야? 얼마나 남았어? 저는 조금 남은 것 같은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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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많이 죽였어. 왜 계속 오는 거지? 아, 왜 이렇게 많이 남아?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방! 왜 안 나가? 어, 됐다. 아, 안 나갔네?
아니, 왜 안 죽는데? 너무 짜증나네, 이거. 어, 칼 들고 싸우는 게 꿀잼인데, 이거. 아, 내려가고 싶어. 아, 어떻게 내려가죠? 어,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나 내려가고 싶은데? 어떻게 내려가지? 킬하우스. 킬하우스가 꿀잼이거든요? 다음 지도를 투표하세요. 얘들아, 키아, 킬하우스 하자. 킬하우스가 꿀잼이야, 얘들아. 지도가 로드되는 동안 기다려주십시오. 아, 귀찮은데 알겠습니다. 기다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월클 좀비송. 빨랑 시작해! 꿀잼이야! 좀비 반란이 제 꿀잼으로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예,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좀 안 되는 거고, 예, 제가 이제 막 제가 막 로, 예, 좀비 반란은 패드로 해가지고 좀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좀비 빨랑 나와야지 꿀잼인데 이거. 이렇게 뻔 세븐! 좀비가 안 나오니까 꿀이지 않아. 너무 재미없거든요. 좀비 빨랑 나와라. 다가오는 좀비 나이스. 빨랑 와. 좀비들아, 내가 다 죽여줄게. 이걸로 죽이는 게 꿀이지. 어, 좀비다, 좀비다, 좀비다. 와, 꿀잼으로 죽여줘. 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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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왜 안 나와? 다 해골 바가지 죽어. 해골 바가지 죽어. 아, 이거 칼로 죽여줄게, 나 씨. 왜 안 때려지지? 이걸로 죽여야겠다. 게임 바뀌었어, 이거. 알려주세요. 아, 아, 아파, 아, 아, 아. 앞이 안 보여. 어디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앞이 안 보여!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오, 아저씨, 안녕하세요. 누구, 그, 누구지? 아, 봐봐. 좀 아픈데? 아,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총알 왜 안 나가냐고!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실버 총알, 저거 뭐지? 아샤. 아이, 죽어, 죽어, 죽어. 아이, 잘 안 죽어. 그 죽였다.
밖에 누가 있나? 오야, 봐봐. 오지, 오지 말라고 했다. 칼로, 칼로, 칼로 쑤셔. 칼로 쑤셔. 칼로 쑤셔. 아파, 아프, 겁나 아프네. 에이케이 사십칠이면, 아, 다 죽일 수 있는데. 에이케이 사십칠, 아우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됐다. 예, 오늘 컨텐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비 반란을 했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